아니, 내가 이십 년 동안 낸 보험료가 이천만 원인데 연금으로 바꾸면 오천만 원이나 받는다고요? 이게 정말 가능한 얘기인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십오 년간 보험업계에서 일해온 보험설계사 김현수입니다. 방금 들려드린 말씀은 실제로 제 고객인 박정호 씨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박정호 씨는 올해 육십팔 세이시고 삼십 세에 가입한 종신보험이 하나 있으시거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부에서 새로 만든 제도 때문에 박정호 씨처럼 종신보험에 가입한 오십오 세 이상 분들이 갑자기 매달 십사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씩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심지어 소득이나 재산을 따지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종신보험 하나 정도는 가지고 계시죠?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죽은 다음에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 보험금을 살아있는 동안 매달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생겼거든요. 분명 눈이 번쩍 뜨일 좋은 소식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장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십오 년 경험을 바탕으로 이 제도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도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또 얼마나 도움이 될지 끝까지 보시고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가볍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귀중한 정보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제도가 무엇인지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이걸 사망보험금 유동화라고 부르는데, 요 쉽게 말해서 내가 죽어야만 나오는 돈을 살아있는 동안 미리 받을 수 있게 해주는 제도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종신보험을 왜 들었나요? 대부분 가족을 위해서였을 거예요. 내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을 때 남은 가족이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게 하려고 말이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요즘은 평균 수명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제가 고객들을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김 과장님, 나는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보험금은 죽어야 나오고 지금 당장 생활비가 부족한데 어떡하죠? 이런 말씀들이에요. 특히 은퇴하신 분들 상황을 보면 정말 안타까워요. 오십 대 후반이나 육십 대 초반에 회사에서 나왔는데 국민연금은 육십오 세부터 받잖아요. 그러면 몇 년간 소득이 뚝 끊기는 거죠. 이걸 전문 용어로 소득 공백기라고 하는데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정부에서 만든 게 이 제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제도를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본인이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나이입니다. 만 오십오 세 이상이어야 해요. 원래는 육십오 세부터 할 수 있게 하려고 했는데 은퇴와 연금 수령 사이의 공백을 메우려면 더 빨리 시작해야 한다고 해서 오십오 세로 낮춘 거예요. 두 번째, 보험 종류입니다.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이어야 해요. 변액보험이나 저축성 보험은 안 되고요. 처음 가입할 때 이율이 정해져서 쭉 유지되는 그런 보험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 보험료를 다 냈어야 해요. 아직도 매달 보험료를 내고 계신다면 이 제도를 쓸 수 없습니다. 납입이 완전히 끝난 상태여야 하고 최소 십 년 이상 보험료를 낸 계약이어야 해요. 네 번째, 계약 조건입니다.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같은 사람이어야 하고 보험을 담보로 대출받은 돈이 없어야 합니다. 약관 대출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사망보험금이 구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여러분 중에 이 조건들을 다 만족하는 분 계신가요? 있으시다면 댓글로 조건 만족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런 분들께는 추가로 도움되는 정보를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 도대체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는 거죠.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은 세 가지 요소로 결정됩니다. 첫째, 현재 사망보험금이 얼마인지. 둘째, 몇 퍼센트를 연금으로 바꿀 것인지. 셋째, 몇 세부터 받기 시작할 것인지. 이 세 가지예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망보험금이 일억 원인 보험이 있다고 해보세요. 이 중에서 칠십 퍼센트인 칠천만 원을 연금으로 바꾸기로 했어요. 그러면 나머지 삼천만 원은 그대로 사망보험금으로 남겨두는 거죠. 그럼 연금을 언제부터 받느냐에 따라 금액이 달라져요. 오십오 세부터 받으면 월 십사만 원, 육십오 세부터 받으면 월 십팔만 원, 칠십 세부터 받으면 월 이십만 원, 칠십오 세부터 받으면 월 이십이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늦게 받기 시작할수록 매달 받는 돈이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 늦게 받는 동안 보험회사에서 그 돈에 이자를 쳐주거든요. 둘째는 통계적으로 기대 수명이 정해져 있으니까 늦게 받으면 총 받을 기간이 짧아져서 한 번에 받는 금액이 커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어떤 조건을 선택하더라도 여러분이 그동안 낸 보험료보다는 항상 더 많이 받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중요한 안전장치거든요. 아까 예시에서 총 납입보험료가 이천팔십팔만 원이었는데 가장 적게 받는 오십오 세 시작 기준으로도 이십 년 동안 총 삼천이백칠십사만 원을 받게 되어 있어요. 납입한 돈보다 일천만 원도 더 많이 받는 거죠. 여러분 혹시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시지 않나요? 아, 그럼 무조건 이 제도를 쓰는 게 좋겠네요. 잠깐만요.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세요. 이 제도에는 분명히 단점도 있거든요. 가장 큰 단점부터 말씀드릴게요. 한번 이 제도를 신청해서 연금을 받기 시작하면 절대로 되돌릴 수 없어요. 원래 종신보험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거죠. 이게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두 번째 단점은 연금으로 받는 총액과 남은 사망보험금을 다 합쳐도 원래 사망보험금보다는 적어요. 아까 예시에서 보면 원래 사망보험금이 일억 원이었는데 연금 오천삼백오십팔만 원과 자녀 사망보험금 삼천만 원을 합쳐봐도 팔천삼백오십팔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세 번째로는 가족에게 돌아갈 유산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내가 먼저 써버리는 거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그런데 이런 단점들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제도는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 다르거든요. 여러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현재 매달 생활비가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아니면 생활비는 충분한데 조금 더 여유가 있었으면 하는 정도인가요? 여러분의 상황을 알려주시면 그에 맞는 조언을 해드릴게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기존에도 보험계약 대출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것과 뭐가 다른 거냐는 거죠. 보험계약 대출은 말 그대로 빌리는 돈이에요. 이자도 내야 하고 나중에 갚아야도 하죠. 또 갚지 못하면 보험이 해지될 수도 있고요. 반면에 사망보험금 유동화는 내 돈을 미리 받는 거예요. 이자도 없고 갚을 필요도 없어요. 하지만 보험계약 대출은 언제든지 갚고 원상복구할 수 있어요. 사망보험금 유동화는 한 번 하면 되돌릴 수 없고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면 보험계약 대출이 나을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노후소득이 필요하다면 사망보험금 유동화가 더 유리할 수 있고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함정이 하나 있어요. 제가 이십오 년간 보험 일을 하면서 봐온 건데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놓치고 나중에 후회하시거든요. 바로 세금 문제예요. 원래 사망보험금은 유족이 받을 때 소득세가 안 붙어요. 하지만 본인이 살아서 연금으로 받으면 이건 소득이 되는 거거든요.
특히 내가 낸 보험료보다 많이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연금소득세가 붙을 수 있어요. 연금소득세율이 얼마냐면 만 오십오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는 오 점 오 퍼센트, 칠십 세부터 칠십구 세까지는 사 점 사 퍼센트, 팔십 세 이상은 삼 점 삼 퍼센트예요. 더 큰 문제는 기초연금이에요. 현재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 주목하세요. 이 연금소득 때문에 기초연금이 줄어들거나 아예 못 받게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매달 이십만 원의 연금을 새로 받게 되면 그만큼 소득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기초연금 심사에서 소득 기준을 초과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고생해서 보험금을 연금으로 바꿨는데 다른 쪽에서 받던 돈이 끊기는 거죠. 이제 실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다섯 개 보험회사에서 먼저 시작해요. 한화생명, 삼성생명, 교보생명, 신한라이프, 케이비라이프 이 다섯 군데예요. 다른 보험회사들도 나중에 순차적으로 시작할 예정이고요. 신청은 처음에는 무조건 보험회사 지점에 직접 가셔야 해요. 전화나 인터넷으로는 안 되고 대면으로만 받아요. 이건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거든요. 잘못 설명하거나 속여서 파는 걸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신청할 때 보험회사 직원은 반드시 두 가지를 비교해서 보여줘야 해요. 연금으로 받았을 때 총 얼마를 받게 되는지, 그리고 원래 사망보험금은 얼마였는지 이 두 개를 명확하게 비교한 자료를 서면으로 줘야 합니다. 그리고 계약한 다음에도 마음이 바뀌면 취소할 수 있어요. 연금을 받기 시작한 날부터 십오 일 또는 계약한 날부터 삼십 일 중에 빠른 날까지 철회할 수 있고요. 보험회사가 제대로 설명 안 했으면 삼 개월 이내에 취소도 가능해요. 여러분 중에 해당되는 분들은 시월에 보험회사에서 직접 연락이 올 거예요. 문자나 카톡으로 대상자라고 알려줄 예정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있어요. 연금으로 현금을 받는 것 말고도 서비스로 받는 방법도 있어요. 예를 들어 요양시설 특화형은 보험회사가 제휴한 요양원에 내가 들어갈 때 그 비용을 대신 내주는 거예요. 건강관리 특화형은 암이나 뇌출혈 같은 중요한 병에 대해서 전담 간호사를 붙여주고 병원 동행도 해주고 하는 서비스를 받는 거고요. 다만 이런 서비스형 상품들은 아직 준비 중이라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이 제도가 본인에게 도움이 될 것 같나요? 아니면 그냥 원래대로 놔두는 게 나을 것 같나요? 댓글로 솔직한 생각을 들려주세요. 제가 이십오 년간 보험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건 이런 제도는 정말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분에게는 정말 도움이 되는 좋은 제도일 수 있고 어떤 분에게는 굳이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떤 분들에게 이 제도가 도움이 될까요? 첫째, 현재 매달 생활비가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요. 국민연금이나 다른 수입으로는 생활비가 모자라서 자꾸 적금을 깨거나 자식들한테 손 벌리는 분들 말이에요. 둘째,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해서 동의를 받을 수 있는 분들이에요. 결국 유산이 줄어드는 거니까 가족들이 이해하고 지지해줘야 하거든요. 셋째, 기초연금을 받지 않거나 받더라도 소득이 늘어나도 큰 문제 없는 분들이요. 반대로 어떤 분들은 이 제도를 피하는 게 좋을까요? 첫째, 현재 생활비에 큰 어려움이 없는 분들이요. 굳이 유산을 줄여가면서 연금을 받을 필요가 없죠. 둘째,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데 소득이 조금만 늘어도 기초연금이 끊길 것 같은 분들이에요. 셋째, 가족들이 반대하는 분들이요. 나중에 가족 간에 갈등이 생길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어느 쪽에 해당하시나요? 도움될 것 같다 또는 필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더 구체적인 조언을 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 몇 가지를 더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절대 서둘러서 결정하지 마세요. 이 제도는 한번 시작하면 되돌릴 수 없어요. 충분히 생각하고 가족들과도 상의하세요. 두 번째, 보험회사 직원 말만 믿지 마세요. 그 사람들도 실적이 있어서 가입시키려고 할 수 있거든요. 꼼꼼히 따져보고 불리한 부분도 다 확인하세요. 세 번째, 세금이나 기초연금 문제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세무사나 주민센터에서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네 번째, 다른 대안도 생각해 보세요. 보험계약 대출이나 다른 방법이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이 제도 말고도 정부에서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도 함께 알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 그런 내용들로도 영상을 만들어 볼 테니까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 두세요. 놓치면 정말 아까운 정보들이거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제도가 완벽한 제도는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하지만 현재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들에게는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제도라고 생각해요. 다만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하고 충분한 정보를 가지고 결정하셔야 한다는 거죠. 제가 오늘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린 이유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예요. 이십오 년간 이 일을 하면서 그때 좀 더 자세히 알아볼 거라고 후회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을 보신 후에 일단 시간을 두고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도 상의해 보시고 필요하다면 전문가 상담도 받아보시고요.
시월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충분히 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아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특히 오십오 세 이상이시면서 종신보험에 가입하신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보시라고 알려주세요. 모르면 정말 아까운 기회를 놓칠 수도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이 제도는 한 번 시작하면 되돌릴 수 없는 매우 중요한 결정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서둘러서 결정하지 마시고 모든 걸 꼼꼼히 따져보신 후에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행복하고 안정적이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카톡이나 밴드가족 단톡방에도 공유해주시면 주변 분들의 안정된 하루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에 인사드릴 때 여러분의 지역도 함께 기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댓글창에 지역과 느낌 한 줄 소감이라도 남겨주세요. 정성껏 읽고 진심으로 반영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전해드릴 귀한 노후 정보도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늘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